제 얼굴을 비치는 것보다 이 주변 경관을 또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자, 촬영 방향을 바꿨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실크로드 캠프에 오니까 게르가 엄청나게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얼핏 봐도 한 40여 개의 게르가 갖추어져 있습니다. 별도로 저 이렇게 음식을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뭐 식당, 카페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매우 많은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이 근처에는 미니 사막이 있습니다. 이 미니 사막 근처에는 이런 리조트 같은 캠프가 갖춰져 있지는 않습니다. 거기서 한 3, 40분 정도 더 와야지 이런 실크로드 캠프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일단 뭐 제일 궁금한 게 게르 안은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전통적인 게르는 침대가 뭐 2개, 뭐 3개, 4개, 5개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그 안에는 말똥이나 이런 동물 똥을 모아서 난로를 켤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뭐 간단한 탁자 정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대식 게르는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게르 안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예, 뭐 게르 모습은 전통적인 게르 모습 그대로네요. 자, 이게 천정이 딱 이렇게 개방돼 있습니다. 저걸 개방하면 저 천정을 볼 수 있습니다. 밤에는 별도 볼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어떤 뭐 재료는 뭐 그냥 현대식 그 저기로 다 바꿨네요. 보면 지금 보시면 침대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이 탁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뭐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밑에 보면 의자까지 갖춰져 있고, 날씨가 정상적인 날씨라도 밤에는 매우 춥습니다. 그래서 히터가 있고요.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clears throat> 네, 한번 화장실 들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아주 양변기, 아주 현대식 양변기가 있고 세면대가 있고 <clears throat> 헤어드라이기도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샤워기도 있고요. 수건은 여기 이렇게 하나, 그 시트 하나에 하나씩 배치가 되어 있고 물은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그 면도기나 뭐 양치할 수 있는 치약, 칫솔 이런 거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뭐 커피포트는 있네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코드는 갖춰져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clears throat> 뭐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는 충분히 자격을 갖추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다시 밖으로 나와 보겠습니다. 네, 여기 다시 실크로드 캠프입니다.
네, 지금 해가 진 지가 꽤 됐어요. 꽤 됐는데 저 언덕 너머에 보면 지금 붉은 기운이 이렇게 아직도 잔잔히 남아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현지 시간으로 9시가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도 이렇게 어둡지 않습니다. 예, 주변이 좀 환합니다. 예, 여기는 위도가 높다 보니까 어두움이 찾아오는 게 한국보다는 좀 늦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모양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주변에 보면 전부 초원입니다. 초원. 근데 저쪽을 보시면 밭을 갈아놓은 게 보이죠? 예, 여기는 아마도 밀, 보리, 감자, 유채 이런 걸 심는 그 지역이기 때문에 그 식재를 위해서 아마 종자를 뿌리기 위해서 지금 아마 밭을 갈아놓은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넓습니다. 네, 저쪽 보면은 초원이 펼쳐져 있습니다. 네, 이상 몽골 어르허릉 에르덴조 캠프, 에르덴조 캠프, 에르덴조는 옛날 몽골의 수도였습니다. 지금 울란바토르가 수도인데 예전에 여기가 몽골의 수도였습니다. 네, 이상 여기 실크로드 캠프의 실시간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